야외 활동 필수템 UV 차단 모자 3종 비교. 여름 남성 통기성 태양 모자는 정말 필수 아이템이에요. 이 모자를 착용하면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 덕분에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wide brim 디자인이 얼굴과 목을 완벽하게 보호해줘요. 하이킹이나 낚시 같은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통기성 덕분에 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심플한 꽃 패턴으로 스타일도 놓치지 않았어요. 여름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 모자 꼭 챙기세요. 이번에 만나본 Bassdash UPF 50 플러스 UV 차단 버킷 햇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넓은 챙 덕분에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완벽하게 보호해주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답니다. 조절 가능한 사이즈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더욱 매력적이에요. 패턴이 단순하지만 그 자체로 세련된 느낌을 주고 낚시뿐만 아니라 야외 활동에도 최적화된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들어요. 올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Bassdash UPF 50 플러스 접이식 낚시 모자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야외 활동 시 딱이죠. 나일론 소재 덕분에 통기성이 좋고 탈착식 목 플랩은 햇볕으로부터 보호해주니 여름철 필수템이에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남녀 모두 잘 어울리고 골프나 하이킹할 때 활용하기에도 완벽해요. UV 차단 기능이 뛰어나서 피부를 소중히 지켜줄 것 같아 더욱 안심됩니다. 야외에서 멋스럽게 스타일링하고 싶다면 꼭 추천드려요.